Blueprint 생성하고 등록하는 것까지 했거든요. Blueprint는 요거 main underbar views. 어, 여기서 이렇게 blueprint라는 객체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비피라는 변수에 넣었죠. 자, 그 다음에 그 bp main views 점 비피. 자, 여러분 요거는 모듈이라는 개념이죠. 자, 이것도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모듈 테스트 한번 할게요. 어, 뭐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이제 변수 num이 있고 음, 함수 print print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할까? print hi라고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자원이 있으면 우리가 이 print hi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hi hi. 이거 호출해서 나온 거죠. 자, 근데 어, 요거를 다른 데서도 쓰고 싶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module exam 투라고 하죠. 자, 여기서도 요 print hi, hi hi를 쓰고 싶은 거죠. 이렇게 해서 똑같이 쓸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 똑같은 코드가 두 번 나온다 이거예요. 자, 그럴 때 우리는 다른, 다른 파일에 있는 함수나 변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print hi hi를 여기서 print 투에서 직접 만들지 말고 여기 이걸 갖다 쓰고 싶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import를 하면 됩니다. 이게 import라는 문구가 이제 우리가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아, import를 해서 pandas pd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었죠. 그죠? 그게 이제 아, pandas라는 파일이 다 만들어져 있어 있는 상태에서 그 안에 뭐 함수라든지 객체라든지 클래스라든지 이런 게 막 다 만들어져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거예요. 그죠? 아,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모듈 exam, 자, 얘를 이용하시면은 자, print hi를 사용할 수 있는데 어, 이제 주인이 얘잖아요. module 점 exam. 그래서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게 약간 그거랑 비슷하죠. 객체 표현이랑 비슷한데, 그죠? 뭐 객체가 됐든 모듈이 됐든 어떤 자원을 가지고 있는 주체를 앞에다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점 하시고 그 주체가 가지고 있는 변수나 함수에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hi hi가 나오죠. 근데 이제 module exam이라는 이름이 너무 길다. 이렇게 별명을 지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됐죠? 자, 모듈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리고 이 module exam이 여기 폴더 안에 들어있으면 어, my module이라고 해볼게요. my module. 얘가 이제 여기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점을 이용해 가지고 경로를 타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그럼 우리가 이 from이라는 표현을 뭐 뭣도 모르고 썼었잖아요. 그죠? 아시고 쓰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썼었잖아요. from scikit-learn, sklearn 점 뭐 model selection, 뭐 import test train test split 기억나시나요? 요, 요게 다 그런 의미예요. scikit-learn이라는 폴더 밑에 model selection이라는 모드, 모듈이 있는 거죠. 거기 안에 있는 것 중에 train test split이라는 함수를 가져와라. 그런 뜻이 되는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pybo 폴더 밑에 테스트 폴더 밑에 mymod 폴더 밑에 pybo test mymod 밑에 module exam 요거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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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라 이거예요. 이름 너무 길면은 as 붙여서 별명 지어주는 건 똑같습니다. 또 hi hi 나오죠. 요게 이제 모듈과 패키지의 개념이죠. 그냥 쓰면 모듈이고, 이렇게 그냥 쓰면 모듈이고, from 해가지고 점점점 타고 들어가면 패키지입니다. 됐죠? 이 개념을 일단 염두에 두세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폴더 구조 만들고 여기저기 파일을 만들고 어디 있는 파일을 끌고 와서 사용하고 뭐 그런 거를 이제 많이 할 거기 때문에.
됐죠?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요거 main view라는 거를 import해서 가져온다라는 거는 요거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걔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BP 요거죠, 요거 변수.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여기 있는 거 꺼내서 쓰는 것처럼 여기서 여기 있는 거 꺼내서 쓰는 겁니다. 여기서. 자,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우리가 만들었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 보세요. routing 함수 추가 부분. 이것도 방금 우리가 했던 내용이랑 비슷합니다. 함수를 두 개 만들고 얘를 선택할 거냐, 얘를 선택할 거냐를 브라우저의 주소창에 이 값으로 설정, 그 선택을 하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거를 복사해서 요거를 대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Hello, 그리고 아무것도 안 적는 거. Hello를 적으면 요게 출력이 될 거고 아무것도 안 적으면 요게 출력이 되겠죠. 자, 실험해 보겠습니다. 터미널 여시고 다시 실행. 자, 아무것도 안 적으면은 오 index 요거죠. 아무것도 안 적었어요. 어, 슬래시는 그냥 슬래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ello는 이렇게 hello라고 적어주시면 선택이 되죠. 아까 해봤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능을 여러 개 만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 자, 마지막으로 자, 이 URL prefix라는 개념만 한번 같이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URL, URL prefix. 자, prefix라는 게 접두어란 뜻이에요. 접두어. 어떤 거에 앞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의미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blueprint, main이라는 이름을 가진 blueprint에 이렇게 모여있는 이 함수들을 실행하고 싶을 때 이렇게 적는데, 이렇게 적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URL prefix를 이렇게 main이라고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이 모든 URL 앞에 요거를 붙여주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붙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놓으면 실행될 때 이렇게 붙여서 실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hello five를 출력하고 싶으면 그냥 hello라고 치시면 안 되고 main slash hello 이렇게 쳐야겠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굳이 이렇게 안 적어도 됩니다. 여기다만 적어놓으면은 이게 다 여기 붙는 거예요. 껐다가 Flask run 다시 실행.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안 나와요. Not found 못 찾죠. 대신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Hello 앞에다가 메인이라고 이렇게 붙이셔야 돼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메인만 붙이고 hello 빼면은 index. 이 앞에 메인이 붙는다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기능이 좀 많아졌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일 그 함수 이름만 가지고 하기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앞에 모듈명을 붙여주는 거예요. 좀 더 찾기 편하게. 됐죠? 자, 그럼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어, 뭔가 좀 혼란스럽죠, 그죠? 새로운 개념이 많이 들어오기도 했고. 근데 여러분 막상 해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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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챕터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개념들을 익힌다라고 해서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고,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 느낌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New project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요 이 다시 삼 번까지 다시 해보세요. 남이 하는 거 앞에서 보는 거랑 직접 자기가 해보는 거랑 또 다릅니다. 그죠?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책에 하라고 다 나와 있는데 그대로 따라해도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자, 그래서 코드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숙련, 몸으로 쳐서 숙련을 시켜야 됩니다. 머리로 이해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